반갑다.
반갑다. 자, 엘리베이터 찍을게.
어, 어. 개로 가야지. 응.
다물어.
사람한테, 어, 그렇지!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야, 이제.
자, 이제 내린다.
내가 이럴 거야. 내가 오빠 하는 만행.
네? 네?
미나 동생이니까 잘 데리고 놀아.
네.
싸우지 말고 줄리로.
네.
어, 대영아, 노래방 가기로 한 거야.
화장실 가면 똥 싸거나 오줌 싸는 게 해야지. 그건 뭐야?
아니, 그건 아빠가 일찍 오라고 하셨어. 부모님에게 4시 반까지 오라고 말씀하셨지.
아직도 마스크 쓰냐?
근데 주윤아, 따라해볼래?
마스크 해체됐어.
<laughs> 비가 온대, 비가 온대. 산타 할아버지는 엘리베이터 타다가 비상구
뭐야 그거?
그거를 마라.
어째?
그게 말이야 방구야.
이게 진짜 사람한테 맞으라고, 진짜.
맞으려면 나 때린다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 오빠 나.